별이 빛나는 밤에.
칠십 문에서 칠십일 문까지는 백십구 회차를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의 의롭다 하심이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의 선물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받은 어떤 공로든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갚아야 할 변제의 성격은 가벼운 것도 아닐 뿐 아니라 어떤 금전적이고 물질적 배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명 전체가 감당해야 할, 그리고 그 진노 아래에서 견디어 결코 보존될 수 없는 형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응당히 치러야 했을 형벌을 중보자요 보증인이신 그리스도가 대신 갚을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이 또한 우리의 필요를 따라 우리가 요청드린 것이 아니라 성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영원한 의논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기꺼이 자원하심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서만이 아니라 성육신하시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죽으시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우리의 의가 되셨습니다. 한 사람으로 인해 모든 사람이 죄인 되었던 것처럼 한 사람 보증이시며 중보자이신 그리스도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에 다만 우리는 영광을 돌릴 뿐입니다. 우리의 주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값을 치르게 될 것을 영원 전부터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주는 기꺼이 그리고 이 사역을 감당하기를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조차도 성자께서 동의하지 않았음에도 이 일을 뒤집어 쓰도록 강제하실 수 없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음의 길로 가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을 때조차도 사람들은 자기들의 주를 거절하고 배척했습니다. 심지어 주를 따르던 제자들 중 하나가 물욕에 눈이 가려 세상 법정에 넘겨주었고 조금 전까지도 자기들의 왕으로 삼고자 했던 사람들은 십자가를 지게 하고 주를 향해 침을 뱉고 조롱하며 자기들의 뜻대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죽음을 거절하시지 않은 이유는 그가 우리의 중보자요 보증인으로서 우리에게 의로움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우리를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우리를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우리를 또한 영화롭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신자의 삶의 여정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런 말씀이 들려질 때마다 마땅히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스스로 돌아보고 이 부르심에 합당하게 전진해 나가고 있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자신뿐만 아니라 함께 교회에 몸된 지체들을 위하여 굳건히 서 있는지, 그리고 주 안에서 위로와 소망으로 마음을 같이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도 우리 안에 말씀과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선한 일을 일궈가시는 하나님의 무한한 자비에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